너무 다르고 너무나 같은 너와 나의 일상, 텔레비전에 대하여. 안녕하세요. 저는 동물복지를 공부하는 수의사 최태규입니다. 오늘은 텔레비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언젠가부터 텔레비전에 동물들이 자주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이십 년 전부터였던 것 같아요. 개나 고양이가 단연 자주 보이고 멧돼지나 고라니 같은 야생동물, 애완용으로 기르는 닭이나 돼지도 심심찮게 보입니다. 요즘은 외국에서 들여온 야생동물들을 애완용으로 키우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희귀한 야생동물을 단순히 취미로 기르는 걸 넘어서 동물을 번식해서 팔거나 그런 장면을 동영상으로 찍어 돈벌이까지 하는 사람들이 텔레비전에서 점점 자주 보이기도 합니다. 저처럼 동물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아마 그런 티비 프로그램들을 먹여 살렸지 싶습니다. 일단 동물이 나오면 티비든 영화든 밥 먹던 숟가락도 놓고 재밌게 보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저는 요즘 동물이 나오는 프로그램을 잘 보지 않습니다. 언젠가부터 동물이 해맑게 등장하는 텔레비전 화면을 보면 마음속 한구석이 불편해지더니 이제는 못 볼 지경이 되었습니다. 동물을 이해하는 것보다는 더 많이 이용하고 더 많이 키우게 하려는 것처럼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예를 들어 야생에서는 만날 일 없는 사자와 호랑이 여러 마리를 동물원에서 한 우리에 풀어놓고 사실상 싸움을 시켜서 마치 조폭영화처럼 극적인 스토리를 만들기도 하는데요. 사자랑 호랑이가 싸우면 누가 이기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일단 사자와 호랑이는 서식지가 달라서 야생에서는 만날 일도 없는 동물들입니다. 그래서 누가 이길 일도 없고요. 야생에서 일어날 일 없는 사자와 호랑이의 싸움 이야기를 만들다가 이 동물들은 다치거나 죽기도 합니다. 또 하루 종일 먹이를 찾아다니고 나무에 올라야 하는 동물을 좁은 울타리에 가두어 기르거나 야생에서는 하루에 열 시간 넘게 먹이를 찾아다니는 동물을 가두어 기를 때는 밥 먹는 시간이 하루 삼십 분 정도로 줄어들게 되곤 하는데요.
본능이 원하는 행동을 할 수 없을 때 동물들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야생에서는 하지 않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같은 자리를 계속 맴돌거나 머리를 흔들거나 때로는 자신의 몸을 스스로 다치게 하는 행동들이 나타납니다. 이런 행동을 우리는 강박행동 혹은 정형행동이라고 부릅니다. 안타깝게도 텔레비전 속 동물들의 정형행동은 때로 춤을 춘다거나 신나게 노는 장면으로 자막이 달리기도 합니다. 심지어 사람에게도 안 붙였으면 하는 애교 같은 표현으로 그려지기도 하고요. 개나 고양이처럼 사람들이 집에서 많이 기르는 동물들이 친숙한 만큼 인기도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인간 반려자처럼 동등한 관계라는 의미로 반려동물이라는 말이 애완동물이라는 말을 대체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반려동물과 더 잘 지낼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점점 늘어나는 모습은 반갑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품종개, 품종 고양이만 방송에 등장하고 있다고 느낀 적 있으세요? 닥스훈트가 유행하다가 시베리안 허스키와 알라스칸 말라뮤트가 유행하고 비숑 프리제가 유행하다가 요즘은 보더콜리와 웰시코기가 유행하죠. 이 친구들 모두 활동량이 많고 사냥이나 양몰이 같은 특정 행동에 대해 욕심이 많도록 만들어진 동물들입니다. 그래서 도시에서 기르기가 무척 어렵기 때문에 유행과 함께 버려지는 개들도 많습니다. 고양이는 어떤가요? 텔레비전에 자주 나오는 페르시안, 렉돌, 스코티시 폴드 같은 고양이들은 외모를 더 특이하고 귀엽게 만드는 과정에서 선천적인 질병을 갖고 태어나게 됩니다. 평생 병원 신세를 져야 하는 이런 동물들이 대량 생산되는 데에는 이 동물 프로그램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텔레비전 속 만들어지고 연출된 동물들의 모습을 귀여워하는 게 어쩌다 유행이 됐을까요? 귀엽다는 말은 아무래도 무해하고 약한 대상에게 쓰는 말입니다. 그런데 동물들은 사실 그렇게 무해하지도 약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귀엽다고 생각하는 모습이 어쩌면 건강하지 못한 모습일 수도 있고요. 진정한 동물의 삶을 만나고 싶을 때 텔레비전을 보는 대신 쌍안경을 들고 가까운 뒷산에 올라보세요. 지금도 바로 우리 곁에서 다양한 동물들은 장엄하기까지 한 그들의 삶을 스스로 살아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상에 대하여 최태규였습니다.